예, 안녕하십니까. 어, 오늘은 조금 영상이 길 수가 있습니다. 어, 끝까지 들어보시면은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, 오랜만에 좀 리뷰를 드려요. 그래서 에이아이 반도체, 비메모리 반도체, 피씨비 관련주 향후 어, 반도체 관련주의 흐름, 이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예전에는 제가 뭐 반도체 관련된 영상들이나 주가 추이들을 좀 매일 올려드렸는데, 그것이 뭐 의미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, 몰랐어요. 그래서 한동안 많이 올리다가 좀 자금 주춤했는데, 계속해서 중간적으로 좀 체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 참조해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보시게 되면은 어, 엔비디아가 일 분기, 이 분기 예상보다 상회하는 실적에 나옵니다. 그래서 지금 장 마감 후에 육 점 오 퍼센트 상승돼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오백 달러가 넘었습니다. 그리고 장 종료가, 종료도 이제 삼 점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해서 마무리됐습니다. 그 점은 역사적 신고가입니다. 역사적 신고가이고, 어, 몇 안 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역사적 신고가를 계속해서 치고 나가는 종목 중에. 그 이유가 기대감이 아니라 숫자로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고, 오늘 요거 좀 자세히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뉴스도 나왔지만은 뭐 엔비디아만 말고 설명드릴 게 아니라 그게 이제 결론적으로 비메모리 반도체, 패키징, 그리고 그 뒤에 이제 피씨비 관련주 이런 게 쭉 연결되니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, 뭘 드릴 말씀이 많은데 오늘 뭐 일단은 어, 금리 동결이죠. 대한민국 금리, 금리 동결이 됐고, 엔비디아 지금 일단 보면은 어, 숫자를 보여주고 있어요. 그래서 예상치보다 상회를 했고요. 어, 그 중에서 이제 클라우드 서버와 데이터 센터 매출입니다. 요, 요게 가장 컸고, 밑에 보시면은 데이터 센터 매출이 백칠십일 퍼센트 증가인데, 요 내용을 자세히 좀 보면은 특히 이제 에이아이 부분을 강화하려는 다수 스타트업 업체 사이에서 생성, 생성형 에이아이 모델을 학습시킬 수 있는 엔비디아의 반도체 클라우드 서비스. 결과, 결과적으로 이걸 한마디로 좀 요약을 드려보자면은, 어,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스타트업 하는 업체들은 이런 모델을 가지고 처음에 했을 때 수익형 모델이 나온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스템 구축을 한다라는 것이고, 과거에도 그랬지만은 항상 이제 미국이 이런 가능성과 시작을 보여줬고, 그거를 단가를 낮추면서 상용, 상용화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것들은 아시아가 담당을 했죠. 그래서 그게 이제 한국과 일본이 담당을 했었고, 중국은 이제 하지 마라 이런 내용입니다. 기술 유출 다 빼가기 때문에.
결과적으로는 그게 아시아에 올 수밖에 없고요. 그리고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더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게 결과적으로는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영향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, 그 시점에서 봤을 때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보게 되면은 주봉상으로는 역헤드숄더의 조정이 완료가 됐고 고점 대비 삼십, 아, 오십 퍼센트, 사십팔 퍼센트 정도 하락입니다. 그죠? 예, 오십 퍼센트 정도, 사십팔 퍼센트 정도 하락을 찍고 좀 올라가고 있는 상태이고, 제가 우려했던 점은 월봉상으로 봤을 때 이 조정 자체가 쌍봉으로 끝날 것이냐 아닐, 아니냐를 볼 때 쌍봉이 아니라 역사적 신고가이다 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은 반증을 하는 그 엔비디아의 실적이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게 상당히 의미가 있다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좀 참조를 하시고, 이게 이제 나스닥을 보시게 되면은 나스닥은 좀 달라요. 나스닥은 예, 흐름이 좀 다릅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조금 더 나스닥을 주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그렇고, 이제 반도체 종목들을 잠깐 하나씩 좀 보면요. 요거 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. 뒤에 이제 제가 또 피씨비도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요 그 내용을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아니라고 아, 보지, 안 보지 마시고 이걸 이제 같이 보셔야지 여러분들 좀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. 어쨌건 지금 급등하는 거 지금 위주로 잠깐 보면은 어, 에스케이하이닉스, 에이치피에스피 뭐 지금 급등하고 있고, 거래량 위주로 보면은 지금 한미, 뭐 삼, 삼성전자 뭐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어쨌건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어, 지금 이제 팔월 달 한 달만 좀 볼게요. 한 달 보면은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. 그래서 삼 점만 보시더라도, 예, 삼 점만 보시더라도 쭉 빠졌습니다. 근데 이 쭉 빠졌을 때 결국에는 뭐냐면은 엠, 그 엔비디아와 별개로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, 나스닥 지수랑 좀 디커플링 되는 현상이 있었습니다. 특히 팔월 달 이때 조정이죠. 그러니까 한, 한국에서 조정장이었고, 좀 괜찮았던 데가 이제 오, 오월, 유월 요때 이 되돌림이 나왔습니다. 되돌림이 나왔고 되돌림의 의미 있는 가격까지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좀 말씀드린 것처럼 선행이 이제 환율이었고, 그, 그 다음 이제 반도체가 조정이 이제 이, 오늘 이번 주 내로 어, 마무리가 돼도 뭐 크게 무방한 그런 가격대 아니냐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. 그래서 그렇게 참조를 하시고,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그런 모습입니다. 근데 이제 보면은 저는 이제 요, 요 구간 있죠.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달 일, 이, 삼, 사, 오 요 구간, 요, 요 구간에서는 오월, 유월에는 비슷해요. 삼, 삼, 삼전과 모습이. 그런데 그 조정과 그 하락폭에 있어서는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 좀 더 강한 편입니다. 그거 참조하시고, 어, 그리고 지금 조정이 이제 오늘자 기준으로 제 생각에는 마무리가 됐다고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은, 물론 이제 가격이 좀 반등해서 그렇겠지만은 이전에는 이제 그 요런 거에 반응을 못했어요. 일 분기 때도 좀 그랬고, 특히 이제 이 분기 때 들어와 가지고 디커플링 현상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. 이제 미장이 떨어지면은 한, 아, 한국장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니었었는데, 그 이유가 이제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또는 뭐 이슈되는 종목들이 너무 급등락을 하게 되면서 문제가 있었는데, 그게 이제 마무리가 되면서 조정이 완료된 것 같습니다. 각 종목별로 보면은 지금 이제 급등 상위 종목을 보면은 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미 뭐 잘 나가고 있고 역사 신고가 이미 위로 올라갔죠. 나머지가 따라와야 되는지 안 따라오는 것들이 몇 개 있는데, 패키징 관련해서는 뭐 하나마이크론, 예, 요게 좀 조정이 좀 심하죠. 좀 심했고, 요거는 이제 신용이 좀 있었고, 그다음에 이제 에스에이 반도체도 하락이 좀 심했고 올라간 게 좀 많이 없었습니다. 이 요 종목 특히 이제 에스에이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 하락의 주, 주된 주체가 뭐냐라고 봤을 때 이 대차, 대차죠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제까지 보면은 대차가 증가했습니다. 근데 이 증가가 전체 시장도 증가를 같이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가 증가했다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그렇고, 하나마이크론도 증가했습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에스티아이 같은 경우에도 예, 이제 공매 대차가 좀 조금씩 이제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거는 좀 참조하시고요. 나머지 종목들도 보면은 대장이 지금 한미로, 한미반도체로 지금 움직이고 있고, 다른 것들은 조금씩 뭐 예를 들어서 뭐 디비아이텍 이런 거나 뭐 원익아이, 원익큐엔씨나 뭐 이런 것들은 조정이 조금씩 있어요. 근데 이제 예전과 다른 거는 예전에는 그래도 사백팔십 선 선에서 이제 조정이 있던 종목들이 많이 있었는데, 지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 올라간 상태에서 조정을 좀 잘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, 어, 긍정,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, 예를 들어서 조정이 잘 되지 않았는데도 이제 오늘 상승했던 것들을 보면은, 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에이치피에스피라든지 뭐, 뭐 에스티아이 이런 것들은 조정이 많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잘 됐죠. 여기 보면은 이십 퍼센트인데 올라간 거에 대비 봤을 때는 상당히 거-, 건강한 조정이었고, 이 반면에 이제 뭐, 뭐 에스엔에스텍이라든지 에스에이반도체라든지 유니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조정이 좀 깊어요. 그러니까 내려올 만큼 다 내려온 상태에서 반등이고요. 거래량도 아직 좀 많이 실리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후장 좀 봐야겠지만은 그래도 지금 이제는 좀 이제, 어, 커플링 현상을 좀 일어날 수 있을 것 같다, 이렇게 좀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요게 지금 같이 움직였던 것이 피씨비 관련 조-, 종목이죠. 여기 좀 보면은 그래도 좀 반등을 줬던 게 뭐냐면은 대덕이었어요. 근데 대덕이 조정이 생각보다는 상당히 강했고, 이, 이 강한 폭을 보면요, 여기 보면은 시세 끝이에요. 시세가 끝났어요. 지금 오십 퍼센트 이하로 빠진 상태에서 다시 시세가, 시세가 시작되거든요. 그러니까 얘도 지금 빠질 만큼 다 빠졌어요. 그래서 그리고 코리아써키트도 추세가 진행된 게 아니라 추세가 끝났죠. 이것도 보면은 이렇게 보면 추세가 끝났습니다. 재시작이에요. 빠질 만큼 빠졌어요. 티엘비도 그렇고 인터플렉스도 그렇고, 뭐 심텍을 보면은 심텍은 그나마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데, 그죠? 요, 요 구간에 이제 피, 피보나치 비율 잠깐 보시면은 얘는 강력합니다. 뭐 올라간 것도 많이 없지만은 그래도 강력합니다. 지금 보면은 삼팔선, 어, 삼십팔 퍼센트 지지까지 완료되고 있고, 해성디에스도 보면은 요렇게 봤을 때 추세는 살아있죠. 요것도 사-, 삼십팔 퍼센트 지지. 얘도 내려갈 만큼 내려왔습니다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뭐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는 사실은 내려올 만큼 이제 피씨비도 많이 내려왔다는 거죠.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흐름을 잠깐 보면은 이 같이 볼 수밖에 없는 게 반도체 관련된 종목과 피씨비 관련된 종목들이 조정이 둘 다 마무리가 되면은 같이 올라가는 격이 있고, 이제 올라갔을 때 선행이 이제 이전에는 이제 피씨비 관련된 종목들이 많이 올라갔어요. 근데 이제 그게 왜 그러냐면은 아시다시피 이제 뭐 피씨비가 있어야지 뭘 만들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게 먼저 선행이 됐고, 그게 또 이제 매출로 나오 잡히게 되고, 결국에는 그 패키징 업체들이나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이제 육 개월 정도 보통 그 선행하는 격이 있기 때문에 예, 그런 이제 선행과 후행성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또 하나 좀 봐야 될 것이 시장에서 육 개월 선행이기 때문에 삼 분기부터 좀 재고가 줄어들고 나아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, 했으나 그게 조금씩 지연되거나 다시 재고가 늘어난다는, 늘어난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있으면서 한 번 더 주춤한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어, 결과적으로 큰 흐름은 에이아이, 에이아이 반도체로 가지 않을까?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그 수혜는 아시아 쪽으로 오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 그래서 궁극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제 끝났냐 안 끝났냐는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그 쌍-, 쌍봉을 봤어요. 근데 이제 오늘 그 기점을 봤을 때, 아, 앞으로 다시 갈 수 있는 여지가 상당히 크구나라는 것을 숫자로 어떻게 보면 확인한 그런 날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어, 관련된 내용들은 제가 디테일하게 이제 매일매일 좀 이렇게 영상을 올리기는 좀 어렵고요. 이렇게 좀 가끔 좀 길게 영상을 올리거나 이런 것들도 제 멤버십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라이브에서 말씀을 좀 드립니다. 그러니까 이 점, 어, 양해해 주시고, 어쨌건 뭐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 있으시거나 어, 응원 메시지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, 어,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도 해주시면은 더욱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